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
不需要 필요 없어. 不要죠. 不要.不需要.你拿回去. 나는 들고 回去 돌아가. 가져가. 你拿回去.为什么? 왜? 难道我买的不对?难道 구문이죠. 설마 뭐뭐인 것이 아닌가. 我买的 내가 산 것이 不对 틀린다요. 설마 내가 산 게 틀려? 내가 잘못 샀어? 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?用不着. 사용할 수 없다. 쓸 일 없다. 쓸 수 없다요. 쓸 수 있으면 用得着. 쓸 수 없어서 用不着 가능보어 구조문이죠. 拿走 들고 가. 拿走拿回去입니다. 가져가지 마. 别拿走. 네. 자, 用不着用不了라는 말이 있어요. 用不了一个小时 하면은 1시간 안 걸립니다. 네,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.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? 1시간 걸려요? 얼마나 걸려요? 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? 1시간 안 걸려요. 用不了一个小时. 네, 用不着는 쓸 일 없어, 쓸 수 없어 이런 의미죠.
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
不需要 필요 없어. 不要죠. 不要.不需要.你拿回去. 나는 들고 回去 돌아가. 가져가. 你拿回去.为什么? 왜? 难道我买的不对?难道 구문이죠. 설마 뭐뭐인 것이 아닌가. 我买的 내가 산 것이 不对 틀린다요. 설마 내가 산 게 틀려? 내가 잘못 샀어? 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?用不着. 사용할 수 없다. 쓸 일 없다. 쓸 수 없다요. 쓸 수 있으면 用得着. 쓸 수 없어서 用不着 가능보어 구조문이죠. 拿走 들고 가. 拿走拿回去입니다. 가져가지 마. 别拿走.
네, 자, 用不着,用不了라는 말이 있어요. 用不了一个小时 하면은 1시간 안 걸립니다. 네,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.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? 1시간 걸려요? 얼마나 걸려요? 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? 1시간 안 걸려요. 用不了一个小时. 네, 用不着는 쓸 일 없어, 쓸 수 없어 이런 의미죠.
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
不需要 필요 없어. 不要죠. 不要.不需要.你拿回去. 나는 들고 回去 돌아가. 가져가. 你拿回去.为什么? 왜? 难道我买的不对?难道 구문이죠. 설마 뭐뭐인 것이 아닌가. 我买的 내가 산 것이 不对 틀린다요. 설마 내가 산 게 틀려? 내가 잘못 샀어? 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?用不着. 사용할 수 없다. 쓸 일 없다. 쓸 수 없다요. 쓸 수 있으면 用得着. 쓸 수 없어서 用不着 가능부호 구조문이죠. 拿走 들고 가. 拿走拿回去입니다. 가져가지 마. 别拿走. 네. 자, 用不着,用不了라는 말이 있어요. 用不了一个小时 하면은 1시간 안 걸립니다. 네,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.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? 1시간 걸려요? 얼마나 걸려요? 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? 1시간 안 걸려요. 用不了一个小时. 네, 用不着는 쓸 일 없어, 쓸 수 없어 이런 의미죠.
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不需要，拿回去。
为什么？难道我买的不对？
用不着，拿走。